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비가 왔습니다. 스콜식으로 오후에 한 3시부터 4시 사이에 비가 좀 왔어요, 여러분. 오늘 좀 몸이 안 좋아서 <laughs> 사우나를 갔는데 그 사이에 비가 막 들이쳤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서서히 계속 줄기차게 내리는 게 아니고요. 스콜식으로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비가 오니까 집에 있다가 이제 옆지기가 이걸 덮어놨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물보석에 앉아있긴 하죠, 여러분. 그래서 저도 좀 쉬고 있다가 이렇게 지금 한번 봅니다. 여기도 이렇게 물보석이 있죠, 여러분. 오랜만에 이걸 보는 것 같아요. 이제 햇빛이 있거나 이러면 이거 안 좋죠. 그런데 햇빛이 안 나고 이후에 또 온도도 떨어졌습니다. 지금 보니까요, 23도예요, 여러분. 저희 동네. 그래서 이렇게 비 온 뒤에 온도 많이 안 올라가고 습도는 많죠, 여러분. 확실히 76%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거의 이제 비는 안 맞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제 비가 막 들이쳐서 요 뚜껑을 닫아놨다 그래요, 하우스를. 그래서 이렇게 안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도 요 아이들 또 공중습도가 많으면 또 빨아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내일도 이제 이렇게 올 것 같은데, 여러분. 오늘 60%의 비 소식이었는데 이렇게만 살포시 오고 이제 안 왔습니다. 그리고 온도가 많이 안 올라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6월달 비 온 뒤에 온도는 많이 상승하지 않고 이제 내일까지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23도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앞으로 장마가 오죠. 제가 요거는 이제 설치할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장마 우기가 되면 이제 아이들 비가 들이치거나 이러면 비 맞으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이건 김장 봉투거든요. 김장 봉투로 이렇게 하우스를 만들어서 아이들 여기도 충분하게 이제 덮을 수 있도록, 또 이 난간 사이에 있던 작은 소분들은 다 빼고, 여기 이렇게 아이들 비가 들이치지 않도록 꼼꼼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들이칠지 안 들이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해봤는데 들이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끈은 다이소 끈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이거 새끼를 꼬듯이 꽈서 여기다가 이제 밑에 요 난간 사이에 묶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들이치고 이럴 때는 여기 옆에를 여분을 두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좀 지저분하긴 하죠. 영상 찍을 때마다 깔끔하진 않고, 이렇게 해서, 왜냐면 여기는 이제 긴 하우스를 하나만 설치한 게 아니고 길이가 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이렇게 설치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 놓으면 이제 장마 우기에 비를 맞추지 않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아이들 비 안 맞고 관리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여기에 그냥요 비닐을 막 덮어주고 하우스도 설치 안 하고 한 개만 있었 있었죠, 여러분. 그래서 저 지저분하고 관리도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미리 봄에 설치를 했었습니다. 여기 뭐 양면 테이프로 붙여놔서 지저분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해도 아이들 비 들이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해봤는데 크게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김장 봉투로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 기성품으로 이제 제작이 돼서 만들어 놓은 게 많아서 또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 저는 걸이대 특성상 이렇게 해서 제작을 해서 만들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오늘 덮어놨습니다. 비 안 맞추고. 사실은 이쪽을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 어제가 아니라 그제죠. 비 들이치는 비에 비가 들이쳐서 저기 통통해서 아이들 여기 덮어놓고 오늘 밖에 나갔다 왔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두 번째 걸이대입니다. 여기도 살짝 아주 비가 막 들이칠 때 닫아놨다고 해요. 제가 미리 요 난간새에 있는 아이들은 다 빼놓고 이제 갔다 왔거든요. 그랬더니 여기도 아주 살짝 살포시 겉에만 촉촉하게 젖은 상태로 이렇게 빗방울만 맺혀 있습니다. 내일은 제가 어디 또 옆지기가 고교 동창생들이 버스를 타고 어디 간다 그래서 같이 가자고 얘기를 하네요. 저는 좀 피곤해서 쉬고 싶은데 그래서 집을 비워야 되는 상황인데 덮어놓고 갈까 지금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를 안 맞은 상태라서. 그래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여기요. 오늘 온도처럼만 그렇게 유지가 되면 맞춰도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은데 6월은 크게 이렇게 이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월요일까지만 비가 오고 일주일 후에는, 일주일 동안은 계속 이제 비 소식이 없어서 제가 여기는 오늘 살짝 그냥 아주 빗방울만 맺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걸, 요 아까 소인재금 쇼트 영상 올리다가요, 제가 마사가 튀었어요. 여기가 밀어 놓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여기도 난간 사이가 좀 아까워서 뭘 밀어 놓으려고 해도 힘들어요. 요것도 간신히 넣었거든요. 그래서 넣다가 마사가 튀었어요, 아이들. 요런데 지금 물보석이 맺혀 있죠, 여러분. 마스콜식으로 엄청 왔다 그래요, 제가. 그리고 여기 지난번에 여기 이제 세네 번째 걸이대는 비가 들이쳤었죠. 그래서 덮어놓고 갔습니다. 여기도 좀 지저분하긴 하죠, 여러분. 근데 여기도 이렇게 김장봉투로 만들어 놔서 아이들 들이치지 않도록 이렇게 묶어 놓으면, 또 요 노끈 아까 제대로 안 보여드렸었는데요. 요 노끈이 <laughs> 새끼로 깔았었는데 이렇게 전부 다 풀렸습니다. 그래서 요 노끈으로 이렇게 묶어 놓으면 난간 사이에 확실하게 묶어 놓으면 되게 안전하거든요. 흔들림이 없이. 그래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비를 안 맞췄어요, 여러분. 예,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제가 나가면서요, 여기 창틀, 난간이죠. 난간 사이에 있던 아이들을 여기다 막 올려놓고 나갔습니다. 요즘은 비가 오면 돌풍처럼 비가 막 들이치고 한 번씩 휘몰아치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하더라고요. 그럼 아무래도 안전에 문제가 있고 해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그냥 다 올려놓고 나갔다 왔거든요. 사실 여기서 영상을 담는 선반이거든요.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여기 제가 그 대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이 아이는 실외기 위에 있던 멕시코 폴덴시스입니다. 이 아이를요, 오전에 제가 비 오는 비를 지난번에도 계속 맞추고 한 번도 드린 적이 없어요, 여러분. 그랬더니 여기에 뭐 하엽도 굉장히 많이 지고, 그리고 좀 아이가 비를 좀 많이 맞춰서 그런지 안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이 화분이 잘 안 마르죠. 이렇게 빽빽하게, 그냥 빽빽하게 이렇게 요 자구들도 떼어서 제가 심어줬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이들 통풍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젖어 있는 상태에서 지난번에 또 맞추고 계속적으로 이제 비를 맞은 상태예요. 멕시코 폴덴시스가 예쁘긴 하죠, 여러분. 예뻐지긴 했는데 여기 그 하엽들이 젖어서 촉촉하게 젖어서 까맣게 이렇게 좀 곰팡이도 설고 이랬어요. 그래서 지나치게 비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으로 들이고 오늘은 조금 뭐 들이치는 비도 맞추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미리 아이들 이렇게 안으로 들였습니다. 멕시코 폴덴시스가요, 은근히 매력 있는 게, 많은 분들이 이제 옥상에서 키우시면 요 아이들은 자구가 전부 다 이 아이한테 매달려서 줄기를 형성하고 아이들이 다 매달려 있는 상태의 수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목이 긴 화분에 심어서 아이들을 이제 베란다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옥상이라든지 노지에서는 키우시면 굉장히 멋있는 수형을 가진 그런 다육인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간섭이 생기죠, 옆 다육이랑. 그래서 요 아이는 이런 식으로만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초록초록하고 또 봄에 별로 밖으로 나가지 못해서 제가 실외기 뒤에 놔뒀더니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라인을 그렸습니다. 요 아이도 확실히 햇빛에 나갔을 때 이런 수형으로 그 다음에 이런 색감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작년 여름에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 이 아이도 예쁘죠, 여러분. 그래서 멕시코 폴덴시스, 그래서 비를 자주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 아이는 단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또 이렇게 들여놨습니다. 비 들이치는 비도 좀 맞는 게 좋지 않아서 하엽을 정리하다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이제 여기는 해가 없어서 그런지 이 아이 좀 보여드릴까요? 원종 방울 복랑이죠. 이 아이가 계속 조금 상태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뿌리를 다시 한번 확인했더니요, 새 뿌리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꾸 여기에 살짝 하엽이 많이 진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또 아무래도 이상한 것 같아서 약간 거뭇거뭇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뿌리 이상 없고 새 뿌리가 살짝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오늘 여기 뿌리 확인을 하고 다시 심어서 밖에 두는 것보다 뿌리가 확실하게 활착이 된 뒤에 제가 내놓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아이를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여러분, 밖에 걸이대에 뒀다가 은근히 이제 요 새 식구라서 제가 좀 <laughs> 예, 염려가 돼서 그렇게 했고요. 이 아이도 들여온 김에 볼게요. 메비나 금입니다. 그래서 이런 금 종류들 뭐 햇빛을 싫어한다고 하는데 요 메비나 금은 안 그래요, 여러분. 올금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초록한 아이들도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크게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밖으로 이제 뺐다가 이 아이는 제가 또 바람 때문에 비를 맞춰야 되는 상황인데 바람 때문에 안으로 들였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여기 보실까요, 여러분? 해리 왓슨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기 뿌리가 많이 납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이 어머니가 잘못된 건가요? 지금 물이 고픈 것 같진 않은데 이 모주가 뿌리에 이상이 있어서 이럴까요? 이거를 한번 해체를 해줘야 되는 건지, 뿌리가 지금 공기 뿌리가 엄청 나오죠, 여러분. 여기도 막 줄줄 매달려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봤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두 번째 거리대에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그냥 개폐해 놓을까 해요, 여러분. 밤에도 또 비가 들이칠래나요? 막다가 어느 순간에 막 비가 쏟아지니까 아예 비 맞추려고 했으니까 그냥 열어놓죠. 뭐 열어놓고 밤 사이에 오면 이제 맞추고 또 내일 덮어놓고 제가 이제 외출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여기요, 이 아이 서브리기다. 이 아이는 정말 초보 때부터 엄청 같이 있었던 아이거든요. 그런데 계속 물을 안 빼네요. 여러분, 다육이가요, 오래되면 물 안 빼고 또 이렇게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래되면 예, 아이가 좀 이리가 있는데요. 예, 그리고 여기 퍼플 딜라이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조금씩 예쁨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는 다육들이 꽤 있습니다. 매직잼 골드는 그래도 초록 해도 연두색이죠. 초록하다기보다는. 아이고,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아요. 이런 식으로만 또 있어줘도 예쁘고 또 좋습니다. 그리고 뉴엔의 진주도 건강하고요. 뉴엔의 진주 여기에 마사가 튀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막 그거 빼낸다고 얼룩덜룩, 마사 요 그 뉴엔의 진주도 얼굴에 약간 백분이 있는 거죠. 이렇게 얼룩덜룩 해졌습니다. 예, 여러분 다음에 또 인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열어놓고 그냥 자려고 해요. 그냥 새벽에 한번 비 왔으면 좋겠네요. 맞추고 뚜껑 덮어놓고 외출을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